전남교육청은 지난 18일 함께하는 열정, 펼쳐지는 미래라는 주제로 2013 전남 학생 동아리 한마당을 화순 한이음 문화스포츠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지난 12일 수학의 개념과 원리를 놀이를 통해 깨닫는 전남 초등 놀이 수학 체험전이 나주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보성교육지원청은 지난 15일 소리의 명창을 꿈꾸는 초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제13회 보성 학생 판소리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4일 2014학년도 영재교육 학부모 설명회와 담당 강사 전문성 신장을 위한 연찬회가 열렸습니다. 목포 중앙고등학교는 학생들의 바른 생활과 인성 함양을 위해 깍듯 반듯 공수예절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전남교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지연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18일 함께하는 열정, 펼쳐지는 미래라는 주제로 2013 전남 학생 동아리 한마당을 화순 한이음 문화스포츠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전라남도 청소년 미래재단의 후원으로 학생, 학부모, 교직원 등 1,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으며 공연 분야 15팀, 전시 분야 300여 점의 작품이 전시됐습니다.
평상시 방과 후 손공예부 시간에 틈틈이 만든 내 작품이 전시되어 너무 기쁩니다.
1부에서 3부까지의 공연 분야는 관악, 댄스, 보컬, 난타, 국악 등 학생들의 끼와 열정이 타오르는 무대가 펼쳐졌고, 전시 분야는 미술, 공예, 도자기, 사진 작품 등 기량과 솜씨를 선보이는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또 4부는 전라남도 화순교육지원청과 연계한 방과후 학교 성과 발표회가 열려 순수한 열정과 감성으로 신명나는 축제 한마당이 펼쳐졌는데요.
다채로운 공연과 다양한 연령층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자리라 매우 기쁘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요.
이번 행사는 학생 동아리 우수 운영 사례를 발굴해 창의적 체험활동 장을 제공하고 건전한 축제 문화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전남교육청 서영길 장학사는 학생들의 잠재적 재능과 특기 신장 표현의 기회를 제공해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우는 행복교육 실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12일 수학의 개념과 원리를 놀이를 통해 깨닫는 전남 초등 놀이수학 체험전이 나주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전남 초등 놀이수학연구회가 주최한 이번 행사는 광주 전남 학생 학부모, 교사 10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열렸는데요. 손으로 조작하고 몸으로 느끼며 머리로 생각할 수 있는 놀이수학존, 생활 속 수학 이야기, 수학 도서 전시, TV 수학 동영상으로 운영되는 인조이존, 다양한 게임 활동으로 수학의 흥미를 높일 수 있는 게임 수학존 등 총 40개의 체험 부스를 운영해 초등학생들이 공부가 아닌 놀이 수학을 통해 수학의 맛과 멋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행사를 체험한 한 학부모는 교과서 속의 수학이 아닌 손으로 만지고 마음으로 느끼는 다양한 수학 체험 활동이 즐거웠으며 특히 가족과 함께 수학놀이를 하는 재미에 푹 빠졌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전남 초등놀이 수학 체험전은 목포, 나주, 여수, 광양 4개 지역의 놀이수학 연구회의 땀과 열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보성교육지원청은 지난 15일 소리의 명창을 꿈꾸는 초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제13회 보성 학생 판소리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예향의 고장 보성을 이해하고 판소리를 사랑하는 많은 학생들이 참가했는데요. 개인 부문에 21명이, 단체 부문에 12팀 27명 등 총 48명의 초중학생이 참가해 열띤 경연을 벌였습니다.
박자, 곡력 이런 등등을 제일 기본으로 심사를 하려고 생각합니다.
초등학생 최우수상은 저학년 부문에서 경백초등학교 박은지 학생이 사랑가를 불렀으며 중학년 부문 예당초등학교 천시온 학생이 흥부가 저하전을, 고학년 부문에서 회천초등학교 김지민 학생이 흥부가 매맞는 대목을 불러 각각 수상했습니다.
서편제의 고장 보성에 와서 너무 기쁘고 보성 소리 많이 많이 알리고 싶어요.
또 중학생 최우수상은 보성 회천중학교 박용철 학생이 흥부가 박타령을 불러 수상했고, 단체 부문 최우수상은 보성초등학교 송은혜, 이조은 학생이 춘향가 기생점고를 불러 수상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오늘 보성 학생 판소리 경연대회를 통해서 우리 보성소리의 맥을 이어갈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13회를 맞는 학생 판소리 경연대회는 전통 예술 분야의 청소년 인재를 발굴하고 판소리의 본고장인 보성의 위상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14일 2014학년도 영재교육 학부모 설명회와 담당 강사 전문성 신장을 위한 연찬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연찬회는 학부모 176명과 담당 강사 88명을 대상으로 2014학년도 영재교육의 운영 방향을 설명하고 전남 영재교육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1부에서는 영재교육의 이해에 대한 특강에 이어 현황과 전망을 설명했으며 2부에서는 영재교육 담당 강사를 대상으로 영재교수학습 방법이라는 주제로 초등과학, 중등과학, 초등수학, 중등수학 등 4개의 분과로 나눠 영재교육의 수업 시연회를 통해 교수 학습 방법을 심도 있게 전달했습니다. 전남교육청 천조연 장학사는 2014학년도 영재교육 대상자를 교사 관찰 추천제로 선발하고 학생들에게 흥미로운 교수학습 방법을 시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목포 중앙고등학교는 학생들의 바른 생활과 인성 함양을 위해 깍듯 반듯 공수 예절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서로 간의 예의를 지킴과 동시에 친밀감까지 생길 수 있는 인사법, 알고 계십니까? 바로 공수인사법인데요.
이번 목포중앙고등학교 등 여러 학교들이 배꼽인사, 즉 공수인사가 실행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과 더욱 친해지고 선후배들 간의 예의를 갖춤과 동시에 더욱더 친해진 것 같아요.
공수인사는 서로 간의 예의를 지킴과 동시에 서로 간의 친밀감을 상승시킬 수 있고 가볍게 할 수 있는 예의로 현재까지도 많이 실행되고 있는 인사법입니다.
공수인사법은 우리 조상들이 오랫동안 해온 전통 예절이에요. 그래서 다른 학교도 이 공수인사법을 안 하는 것은 아니라 많이 해오고 있는데 사실상 실천이 중요한 것입니다.
공수인사는 옛날 조선시대에서 밖에서 웃어른을 만났을 때 가볍게 예의를 지킬 수 있는 인사로 현재까지도 많이 실행되고 있습니다. 공수인사는 남자는 왼손이, 여자는 오른손이 위로 하여 두 손을 포개어 배꼽 주변에 손을 올려 45도로 인사하는 방법입니다. 학생들이 달라진 점이 무엇인가요?
공수 인사 이제 학교에서 아이들이 다 하고 있는데요. 하는 걸 보면 지나쳤던 아이들도 잠깐 인사를 하기 위해서 멈추는 순간에 눈빛도 서로 선생님하고 학생 간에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교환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눈빛을 교환하다 보니까 아이들과 선생님들끼리 마음도 조금 공유한다는 느낌이 들고 훨씬.
이렇게 공수 인사를 통해 밝아지는 모습이 보이는 학생들과 선생님들. 앞으로도 밝은 인사를 통해 활기차게 시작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목포중앙고등학교 리포터 문영선이었습니다.
전남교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박지연, 수화의 김헌영이었습니다.